안녕하세요. 뉴드림이엑스입니다. 오늘은 어, 코인들의 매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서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자 본인 인증을 했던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패스워드를 적어주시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저희는 지금 현재 로그인 상태인데 여기에 있는 매수 버튼, 원하는 코인에 매수 버튼을 눌러주시면 매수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는 오늘 BITCOIN의 매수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 현재 거래의 BITCOIN 거래를 거래 칸에 바로 들어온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라는 저는 칠백삼십육만 구천 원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칠백사십오만 구천 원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요. 여기 매수 칸에는 저는 칠백이십육만 구천 원에 사고 싶습니다. 칠백십구만 팔천 원에 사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쫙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팔고자 하는 사람한테 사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수량을 선택하고 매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일 저렴하게 파는 사람한테 사는 게 좋으니까 칠백삼십육만 구천 원을 선택하시고 어, 일 비티씨를 구매하겠습니다. 한 개, 한 개량을 구매하는 거여서 칠백삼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이 매수 버튼을 누르면 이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선택하시고 수량 주문가 확인하시고 최대 구매하고 싶은 양을 이제 적어주시면 총 구매가 어떻게 되고 수수료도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매수 버튼을 눌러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진행이 매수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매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도를 클릭해 주시고 매도는 저는 BITCOIN을 팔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럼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저는 매수하고 싶습니다. 칠백십구만 팔천 원에 사고 싶어요. 칠백십구만 칠천 원에 사고 싶어요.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일 비싼 값을 받을 수 있는 칠백십구만 팔천 원이 제일 좋겠죠. 그래서 제가 판다는 가정에, 가정하에 주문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칠백십구만 팔천 원을 선택하시고 수량은 한 개. 그래서 가격 한번 보시고 판매 금액 수수료 확인하시고 총 판매 금액을 그래서 최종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매도를 눌러주시면 매도가 완료가 됩니다.
여기서도 매수와 똑같이 주문가 확인, 수량 확인, 금액 확인, 수수료 확인, 총 판매 금액 확인한 다음에 매도를 눌러주세요. 오늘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뉴드림 이엑스 거래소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